오!
개야 개야 삽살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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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랑잎만 달싹해도 짖는 개야. 청사초롱 불 밝혀라. 우리님이 오시거든. 개야 개야 삽살개야. 개야 개야 삽살개야. 짖지를 마라. 짖지를 마라. 짖지를 마라.
헌장수 나온다. 헌장수 나온다. 얼굴은 형산 백옥 같고 눈은 소상강 물결이라. 이누 허리 고무팔 목포 홍신가부 팔적장 창을 베껴들어 당당히 풍일 포성 큰 소리로 호령하되 내이놈 조조야 삼삼명장 조자룡 하는다 모르는다.
자, 뺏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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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어봐. 보리야, 아이고 예뻐라.
제가 회사를 가는지 산책을 가는지 보리가 그걸 느껴요. 눈빛만 봐도 아, 안다고 하듯이 교감하면서 느끼는 거죠.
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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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삽살개야 삽살개야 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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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삽살개야 삽살개야 개야 개야 삽살개야 개야 개야 삽살개야
어, 잔병치레 한번 하지 않고 참 건강하고 우리 환경에 우리 풍토에 잘 어울리는 그런 견종이 아닌가, 저는 키우면서 견종을 잘 골랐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개야 삽살개 개야 개야 삽살개야 삽살개야 개야 개야 삽살개야 개야 개야 삽살개야 개야 개야 삽살개야 개야 개야 삽살개야.
지오!